일단 시킨 대로 합성 한번 해보자. 합성 한번 해볼게요. 자, F 합성 GX는 얘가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G 합성 F는 이렇게 되겠죠? G를 왼쪽에 FX를 이렇게. <clears throat> 오케이? 자, 잘 봐라. 이번에도 마찬가지야. F라는 함수 X자리에, 여기 F라는 함수 X자리에 GX가 통째로 들어가는 거야. 얘가 통째로 이렇게. 무슨 말 이해되니? 그럼 자, 이렇게 되겠네. 아, A에 bx 플러스 2가 들어가고요. 플러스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얘는 g라는 함수에, 이 g라는 함수에 x자리에 얘가 이번에 통째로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오케이? x자리에 들어가는 거잖아. 그래서 얘는 b에 얘가 통째로 들어가니까 ax 더하기 1 플러스 2 이렇게. 됐습니까? 이제 두 개가 똑같아야 돼요. 이렇게. <clears throat> 똑같다고 나와있잖아요. 똑같다고, 똑같다고. 자, 그러면 전개를 해볼게요. 왼쪽에. 자, 그러면 abx 플러스 2a 플러스 1 요놈이랑, 자, 오른쪽 거 abx 플러스 b 더하기 2랑 똑같아야 된대. 이해되니? 자, 그러면 얘는 어차피 똑같고요. 얘만 똑같으면 되겠네, 얘만. 그래서 얘는 결과적으로 2a 더하기 1은 b 더하기 2랑 같아야 되고요. 조금 식을 이쁘게 정리하면 b 넘기고 숫자 1로 넘기면 2a 빼기 b는 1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힌트가 하나 더 있네. F에다 2를 넣으면 7이 돼요. 그러면 그 말인즉슨, 자, 여기다 쓸까? 자, F2를 넣게 되면, 자, 저기다 X에다 2 넣는 거잖아. 그럼 2a 플러스 1이네. 얘가 7이라네. 오케이? 그럼 A는 3이네. 이렇게. 그럼 얘가 3이네. 그럼 6이니까 B는 5가 돼야겠네. <clears throat> 이해돼요?
네.
오케이. 나머지 다 됐죠?
네.
오케이. 좋아요.